안녕하세요, 푸른하늘입니다. 아르니스 체육관에서 제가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여기 왜 왔냐? 네, 여기 아르니스 체육관 관장님께서 또 해병대 예비역이시고 또 무도인의 길을 걷고 있어서 이 아르니스라는 무술이 어떤 무술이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 또 백령도에서 근무를 하셨기 때문에 백령도 군생활 또 에피소드가 뭐가 있는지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장님, 네, 잠깐 나오실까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 해병대 팔백사십칠 기이자 네, 칼리티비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르니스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는 박승천 관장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시간 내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 참 아르니스라는 무술이 좀 일반인들한테는 조금 그 생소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영화 아저씨에서 그 아르니스 기반으로 해서 그 무술이 펼쳐진 거라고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영화 아저씨로 가장 유명하게 알려졌고, 그리고 그 밖에 뭐 테이큰이라든지 아니면 그, 그 본 시리즈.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러면 영화에 있는 무술들은 거의 다 아르니스 기반.
네네네. 그, 네, 이제 손 좀 빨리 사용하는 그런 기술들은 거의 아르니스 기반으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그렇군요. 요게 그 저기 살상무술이라고 하잖아요, 사실.
네, 맞습니다.
그럼 이게 상, 상당히 실전에서 많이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지금 이게 뭐 보안하고 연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거 뭐 군이나 혹시 뭐 경찰 쪽에서 이런 거 좀 이렇게 뭐 연습 혹시 하나요?
네. 네네.
좀 이렇게 어, 밝힐 수 있으신 거 좀 좋을 것 같은데.
아, 네.
예.
일단은 저희 협회장님께서, 어, 저희 부, 부사관 출신이신데, 네네네.
네. 아, 해병대 부사관. 예, 예, 예.
일단은 해병대 무적도, 예, 지원을 하고 있고요.
아, 예.
십팔 년도부터는 저희 이제 무적도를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무적도에 그러니까 요것도 같이 접목시켜서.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좀 개인적인 생각을, 어, 이 간부분들이 좀 많이 못 살리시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아무래도 좀, 어, 삼 주밖에 훈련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이게 지금 이렇게 늘 일상적으로 하는 훈련이 아니냐, 이거죠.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좀 무적도를 저희 이렇게 아르니스를 표현을 하시려면 좀 잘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차라리 안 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겠나 이런 <laughs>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음, 음, 네. <laughs> 그래요. 아니, 그 뭐 군에서 하는 것들은 사실 좀, 어, 시범도 물론 중요한데, 시범을 위한 그런 근접 전투술이 아니라 실전을 위한 근접 전투술이 됐으면, 네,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 뭐, 하여튼 좀 한번 제가 체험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이게 지금 잠깐 연습하는 거 봤는데 제가 아, 배울 수 있으려고 모르겠어요. 너무 이거 관장님 무서워갖고 살살 좀 가르쳐주세요. 저는 사실 뭐 운동을 그렇게 계속 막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래봐 뭐 이렇게 팔굽혀펴기밖에 안 하는 그런 건데 천천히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나이프인데 좀 어떻게 좀 한번 기본 동작 한번.
네네. 어, 일단 지금 영상에서 자주 나오는데 핸드 드릴.
예. 아, 핸드 드릴.
네네.
예.
치고 맞고 치고 공격 방어, 공격 방어를 한번 배워보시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시면 제가 자세는 그렇죠. 사십오 도로 서시고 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찌르려고 하면 손으로 치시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찌르는 거죠.
예. 예. 치고, 치고, 치고,
네. 그리고 치고 맞고 그리고 나서 제가 공격하려고 하면 이쪽으로 그렇죠.
맞고,
맞고 공격하시고 맞고 반대쪽으로 공격하시고 맞고 네.
맞고.
자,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아, 아, 이거, 잠깐만요.
자, 일단 한번
저기, 저기, 저 이거 오늘 처음 하는 거니까. 이게 사실 제가 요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저도 군에서 약간 이런 기술을 좀 알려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군에서 이런 걸 알려주지 않더라고요.
절대로 안 알려줘요.
예, 뭐 태권도나 좀 무적도 조금만 했을 뿐이지 이런 칼 관련된 기술 아니면 저 처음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 영상 보시면서 아우 뭐 저것밖에 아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진짜 저 처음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칼도 이렇게 이런 거 처음 이렇게 잡아봤어요. 그리고 또 관장님은 워낙 그 전문가시니까 감안하시고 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그리고 가짜입니다. 고무입니다. 고무.
네, 이거 네, 보이시죠?
<laughs>
네, 고무예요, 고무. 아무 상관없어요.
자, 함부로 따라하시면 안 되고요.
네.
자, 일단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어우, 어우, 여기까지 마시죠. <laughs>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저 잘하는 건가, 이거 어떻게.
<laughs> 아유, 지금 굉장히 잘하시네요.
아, 역시 이거, 참고로 이게 해병대 후배님이시고 제가 기수가 팔백삼십이 기라 그러면 이제 그, 요 이렇게 호신술이니까 보통 이 칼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아주 좋습니다. 네네. 네네네.
요거 한번 좀 보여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칼을 사용할 때는 이제 그 여러 뭐 이렇게 상황이 있을 수 있지만 보통은 위협이 많습니다. 사실상 이제 원한 관계 아니고서는 이렇게 찌르는 경우가 없고 위협이 많기 때문에 일단 위협을 한번 해주시면
그렇죠. 근데 원래 칼 들면 도망가야 되는 거죠?
가-, 일단은 도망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손해입니다. 어떻게 제 앞에도 손해고 그리고 예, 다쳐도 손해이기 때문에 그냥 일단 도망가는 게 가장 좋지만 일단 이거는 시범입니다.
그렇죠. 도망갈 수 있으면 도망가세요. 그게 낫습니다. 네, 시범.
시범. 네.
위협 그냥 이렇게.
네, 그냥 가볍게 목에 댄다든가 배에 댄다든가 시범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네.
네, 아, 이렇게 시, 어우, 네, 네, 왜, 왜 이러십니까?
어이, 놀라라!
왜 이러십니까? 왜 이러십니까?
어, 어, 어이구.
<laughs> 네, 네, 이런 식으로.
이거 좀 모션을 한 겁니다. 네, 이런 게 있군요. 근데 저도 할 수 있을까요?
아, 처음에 하시면 좀 어렵습니다. 한번 일단 해보시면, 아, 일단은 보시면, 자, 손목을 치고 손 등을 쳐주시는 겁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좀 방법 알려주시면. 네. 아.
그러면 이쪽으로 순식간에 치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 이렇게 엇갈릴 수 있죠.
맞습니다. 자, 보통, 네, 맞습니다.
요, 요건가요? 맞나요?
배에다 이렇게 대면, 그렇죠.
예를 들면, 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빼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빨리 이렇게.
네.
어, 이렇게 해서 이거 좀 흔들어 주세요, 저도.
자, 네.
이렇게.
그렇죠.
아, 잘하셨어요. 저 오늘 처음 하는 겁니다.
자, 이번 거는 제가 제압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자, 문 열어, 문 열어.
네,
네, 여기 지금 아르니스 우리 박승천 관장님하고 지금 약간 체험을 해봤는데 지금 팔이 너무 아프네요. 너무 전문가셔갖고, 아, 이거 팔백사십칠 개한테 맞다니, 이거 좀 눈물이. 네, 그렇고요. 아무튼, 어, 이게 또 군생활 얘기 좀 한번 들어볼 건데, 백령도에서 군생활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그 해병대는 왜 지원하게 된 거예요?
어, 일단 무적도 알려준다고 해서 갔는데, 아, 네, <laughs> 안 알려주더라고요.
아, 무적도. 아, 이거 그 해병대 전역하신 분 약간 그 시기, 약간 구십 년대 뭐 말쯤에 이, 입대하신 분도 아시겠지만, 이게 원래 그 무적도라는 그 무술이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할 줄 알았는데 일부 이렇게 시범 보이는 어, 인원들만 하고 실제 우리 실무에서는 안 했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네. 네, 안 했습니다.
태권도만 하고.
<laughs> 네, 태권도 이제 발차기 정도.
아, 좀 아, 그러니까 해병대 지원은 그 무적도라는 거 배우고 싶어서 지원한 건데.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안 알려줘서, 어, 그렇게 됐고, 그리고 이제 백령도로 발령을 받아서 백령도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음. 야, 백령도, 백령도 군생활 혹시 에피소드 기억에 남는 게 있을까요?
네. 어, 백- 에피소드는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뭐 이렇게 북한에서 배가 자주 넘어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크게 기억에 남는 건 이제 제일 연평해전.
음.
네, 맞습니다.
연평해전.
그래요, 맞아. 연평해전 그때 일어났을 때 저는 수색교육 중이었고 백령도에 있으니까 훨씬, 훨씬 저보다 피부로 많이 받았어요.
네네. 음.
그거 좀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네네네.
네.
어, 일단은 연평해전이 터지기 전, 전 상황부터 좀 안 좋았었는데, 조짐이 되게 안 좋았었는데, 저희는 이제, 이제, 어, 아이비에스 고무보트 훈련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렇죠.
음, 예, 일상 하나 훈련이죠, 그죠? 네, 네.
저희, 이제 저희가 이제 주 임무는 방어이긴 하지만, 그 방어 이전에 앞서서 훈련 계획은 항상 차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유월 달이었고, 이제 아이비에스를 하고 있는데, 어, 그 전에 이제 저는 일병 거의 말이었는데, 잘 이제 군 생활을 많이 안 해봐서 잘 모르지만, 느낌이란 게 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맞아, 싸한 느낌 있어. 맞아, 맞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뭐 전조 증후라고 해야 되나? 그게 굉장히 안 좋았는데, 아이비에스 이제 아침에 어, 고무보트 헤드캐링을 하고 나서 이제 그 모래사장에서 고무보트를 놓고 어, 있는데 갑자기 이제 그 간부들이 그 빵카로 다 뛰어가는 겁니다.
음.
갑자기.
비상, 비상훈련.
네네네네네.
음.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제 도열에 있는데 갑자기 다 뛰어가니까 한 선배가 갑자기 전쟁이다! <laughs> 그래가지고 네네네.
아, 그렇지. 거기 바로, 어, 그거니까, 맞아.
그래가지고 어우 그 긴장감이 어, 말로는 할 수 없었고 어, 갑자기 한 일, 이 분 있다가 간부들이 다 뛰어나더니 보드 들어!
네.
이래가지고 보드 들자마자 그 근처에 있는 빵카에다 두고 이제 저희 병사로 이제 가서 완전 무장을 다 싸고 직접 이제 캔통이랑 이제 그 실탄을 다 지급받고 네, 그렇게 이제 있었습니다.
음. 무장, 무장. 아, 제가 알기로는 전쟁이 발발하면은 북한에서 백령도 상륙하는 거 맞아요? 왜 보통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는 군단이 맡고 있습니다.
음.
어, 북한에서 이제 저희 여단을 방어하기 위해서 군단이 이제 맡고 있는데, 어, 일단은 그쪽에서 해안포를 쏠 겁니다.
맞아요. 그, 그 해안 보고잖아요.
네, 그럼 이제 얘기로는 평당 세 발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아, 아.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그 빵카라든지 이런 쪽 이제 좀 안쪽에 숨었다가, 그렇죠, 방어 같은 데 숨었다가 이제 어느 정도 포격이 끝나면 이제 상륙을 대비해서 저희가 이제 전투 배치 붙어서 이제 저희가 주 임무 방어를 이제 전개를 합니다.
방공 같은데, 어. 포격이 끝나면, 음. 음. 여기서 그리고 좀 사실 그 해병대에 나오신 분도 그렇고 약간 좀 모르시는 분들은 백령도나 연평도 이런 섬에서 근무하는 해병들이 섬에서 근무만 섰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그 진짜 답답한 얘기인데, 아, 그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진짜 근무만 선 게 아니잖아요.
네, 일단은 주 임무가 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방어 임무인데, 어, 그 기본은 방어 임무고, 그 이제 해안 방어를 들어가기 전에는 이제 여러 가지 훈련을 합니다.
음.
그 훈련 계획이 다 있어서 뭐 물론 대민 지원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말씀드릴 수 없는 이제 훈련들도 여러 가지 하고, 네네.
네. 그렇죠. 군사보안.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이제 그 중대나 소대 이제 독단 훈련이라고 해가지고 주로 독단 훈련 좀 많이 나가서 또 경계 지원 근무를 좀 많이 해주고, 예, 그런 걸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실제적으로 뭐 아이비에스도 하고 유격도 하고 그런 훈련도 한 다음에 그다음에 그 뭐 그 이제 근무 이제 들어갈 때는 또 근무 들어가기도 하고 하잖아요.
네, 다. 네네. 근무 들어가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하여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 상당히 힘듭니다. 왜냐면 제가 제 동기도 백령도에 있었고 제가 아는 제 친구도 백령도에 있었는데 휴가가 많이 없어요. 한 번에 나가잖아요, 휴가, 그죠?
네, 이- 일단은 휴가가 어, 훈련소에서 수료하자마자 바로 나가는 게 있고, 그렇죠.
일요일과 아, 예.
그리고 나서 딱 세 번 나옵니다.
<laughs> 그것도 내가 아니면 몰아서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이제 좀 길게.
맞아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십 일, 이십 일, 십 일 해가지고 총 세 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살짝 얘기했는데 근무가 되게 타이트하게 돌아가잖아요. 근무 쓸 때 보면은 그것도 약간 얘기해줘.
네, 맞습니다.
잠도 못 자고 또 계속 이게 교대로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은 이제 해안 방어를 들어가게 되면 어, 취약 시기와 비취약 시기가 있습니다.
네,
달이 떴을 때는 그나마 잘 보이기 때문에, 네, 달빛이 워낙 이제 워낙 그 밝은 곳이어서 청정한 곳이어서, 네, 달, 달이 뜨면 굉장히 잘 보이는데 이제 달이 없으면 말 그대로 암흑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럼 누가 와도 모르겠지.
네, 그래서 이제 어, 그때는 어, 이제 맞교대 거의 이제 두 시간 이제 거의 한 시간 좀 이제 앞에 기수가 이제 선배님이면 좀 빨리 뛰어가야 되니까.
네. 두 시간 자고 뭐 근무 그런 거죠. <laughs> 그렇지. 좀 더, 좀 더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시간 좀 많이 자면 한 시간 반.
아, 그래.
네, 그래서 맞교대 돌면 한 두 타임, 세 타임 그렇게 돌면 한, 네, 쪼개서 이렇게 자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그 쪼개서 자는 게 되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잠을 뭐 네다섯 시간 쭉 한 번에 자면 모르겠는데 그거를 거기서 나눠갖고 뭐 한 시간 반 자고 또 깨어있다 또 한 시간 반 자고 지금 그런 식으로 근무를 섭니다.
그게 좀, 다시 나왔다가 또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좀 알, 뭐 물론 해병대뿐 아니라 또 최전방에서 근무 서시는 뭐 육군들도 있고 뭐 해군도 있고 그런데 이 근무 서는 거를 너무 이렇게 좀 평가, 뭐, 뭘까, 좀 폄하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분들 근무 서야지 저희도 지금 이렇게 영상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예, 이분들이 근무 서에서 이 백령도에 근무하는 분들 훈련은 훈련대로 하고 근무는 근무대로 섰다는 거죠. 이 자리에서 또 어, 직접 또 거기 군생하신 예비역이시기 때문에 또 분명히 알아주시면 좋겠고. 근데 우리가 아까 그 서두에도 말했지만 이게 사실 그 이 근접전투술 같은 경우는 뭐 유디티도 하고 특전사도 하고 해병대도 이제 일부 하는 것 같은데 아까 좀 서두에 얘기했지만 해병대는 약간 좀 시범 위주로 좀 되는 것 같아서 이거를 어 실전 위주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혹시 이제 그런 해병대 근접 전투술에서 혹시 조언해 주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좀 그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어, 현대전에서는 시가지전이 많기 때문에 그 적들이 어느 순간 어디에서 이렇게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 근접 전투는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아까는 제가 이렇게 어, 너무 어설프게 할 거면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어, 시가지전에 꼭 필요한 만큼 이걸 실전에 도입을 해서 저희 이제 일부 뭐 이렇게 특수수색대라든지 우리 수색대 이제 후배님들한테 예, 정확하게 이제 전파가 돼서 이제
음, 음, 음. 그렇죠. 그리고 해병대 기습특공대대 같은 경우도 그런 그 저기 특수작전 같은 걸 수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기습특공대대라든가 유격대 그리고 뭐, 뭐 수색대 정도는 해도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전 저기 해병 전 해병대가 다 했으면 참 좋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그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부대들만큼은 그 해병대랑 좀 이렇게 그 교류가 좀 있으셨잖아요, 사실은.
네, 그렇죠. 네, 저희 네, 학교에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뭐 그 아르니스 이렇게 해줬는데 지금 결론은 이 전문가적 입장에서 보면 시범용으로만 지금 이렇게 있고 저 실제 전투에서 사용할 것까지는 연습이 안 된다. 그, 그 아까 그 사례가 있던데 그 뭐 타군하고 비교해서 얘기 좀 한번 해줄래? 뭐 연습하고 그런 거?
아, 네. 일단은 저희 어, 해외 같은 경우는 네이비실이라든지 그 해병대, 미 해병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아프간에서 어, 실질적으로 이제 작전에 참여를 했다가 시가지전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적한테 이제 칼을 사용하는 적한테 많이 당했다고 그러고 하더라고요.
네. 예. 예. 음. 아, 아, 예.
그래가지고 예, 근접 전투를 이제 적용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저희도 이렇게 그 현대전에 맞게끔 좀 적용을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타군에 비교를 하면 이제 뭐 무사트, 네, 무사트 같은 경우도 네, 맞습니다.
예. 무사트. 예. 크라브마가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이 무사트 같은 경우도 이제 이근대위가 되게 고마운 것 중에 하나가 어, 칼을 사용할 때는 나이프, 어, 나이프를 사용할 때는 필리피노 칼리를 사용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그만큼 이제 어, 근접전에 유용한 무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예. 예. 음, 음, 음. 그렇죠. 아르니스 요 무술이 상당히 좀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좀 해병대에서도 좀 이게, 어, 이거, 이 영상을 뭐 좀 높으신 분들이 볼지 모르겠지만, 어, 이렇게 그 시범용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물론 시범도 보여야죠.
네.
그러니까 연습한 거 시범도 보여야지만, 실제 전투에서 좀 사용할 수 있게, 제가 볼 때 아까 말씀드린 유격대, 그다음에 기습특공대대, 수색대 정도는 좀 이렇게 뭐 일주일에 한 몇 시간씩만 해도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요?
네, 수요일 날 이제 저, 어, 네, 그때 이제 체육 단련, 체력 단련 할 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투체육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렇죠. 한 두세 시간, 일주일에 한 두세 시간 정도씩만 계속 꾸준히 연습해도 군생활 하면 그거 시간으로 하면 상당히 긴 시간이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러면 뭐 진짜 전문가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일 대일 정도 격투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 아, 좀 해봅니다. 네. 끝으로 우리 저기 후배 해병들한테 혹시 지금 아르니스 좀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뭐 해병대 발전이나 후배 해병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일단은, 어, 해병대뿐만 아니라 육군을 나오신 아니면 이제 공군, 해군 다 마찬가지로 근무하신 분들 되게, 어, 대단하신 분들이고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 네, 맞습니다.
그럼요. 예비역들 파이팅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역에서 근무하신 분들, 어, 몸 건강히 전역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몸 건강히 전역하시고, 그리고, 어, 저희 아르니스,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칼리티비 좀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끝으로 그럼 우리 구독자님께 어, 총원차로 격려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한마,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 네, 푸른하늘과구름TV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네, 그러세요.
<laughs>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예, 차렷! 경례! 필승!